사진, unsplash 제공. 여름철이 되면 기온이 상승하고 아이들이 활동적인 야외 활동을 즐기는 시기입니다. 이와 함께 유행하는 질병 중 하나가 바로 수족구병입니다. 수족구병은 주로 오 세 이하의 영유아에게 발병하는 바이러스성 질환으로 입과 손발에 물집과 궤양이 생기는 것이 특징입니다. 부모들은 아이들이 질병에 걸리지 않도록 예방하고 만약 걸렸을 경우 빠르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기사에서는 여름철 수족구병에 대한 필수 정보를 제공하여 부모들이 자녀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수족구병은 주로 콕사키 바이러스에 의해 발생하며 감염 초기에는 발열, 식욕 부진, 인후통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일에서 이 일 내에 입안의 통증을 동반한 물집과 궤양이 생기며 손과 발에도 작은 붉은 반점이나 물집이 나타납니다. 이 병은 매우 전염성이 강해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서 집단으로 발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 주요 증상 발열, 보통 삼십팔 도 이상의 고열이 발생합니다. 식욕 부진, 아이가 음식을 먹기 어려워하고 체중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인후통, 목안이 아프고 삼키기 힘들어합니다. 물집과 궤양, 입안 손발에 물집과 궤양이 생기며 가려움증과 통증을 유발합니다. 이. 초기 대처법. 충분한 휴식, 아이가 충분히 쉬도록 합니다. 활동을 줄이고 편안한 환경을 제공하여 회복을 돕습니다. 수분 섭취, 탈수를 방지하기 위해 물이나 이온 음료를 자주 마시게 합니다. 의료 전문가 상담, 증상이 심할 경우 즉시 병원을 방문하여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습니다. 가정 내 격리, 감염된 아이는 다른 가족들과 접촉을 최소화하고 개인 위생을 철저히 관리합니다. 의료 전문가들은 수족구병의 초기 증상을 발견했을 때 신속한 대처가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특히 입안의 궤양 때문에 아이가 음식을 잘 먹지 못할 경우 병원에서 진통제를 처방받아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수족구병은 전염성이 강하기 때문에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특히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같은 단체 생활을 하는 아이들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수족구병 예방을 위해 다음과 같은 생활 습관을 권장합니다. 예방을 위한 생활 습관. 철저한 손 씻기, 아이와 부모 모두 외출 후 식사 전후 화장실 사용 후에는 비누를 사용해 손을 꼼꼼히 씻습니다.
개인 물건 사용, 컵, 수건, 장난감 등 개인 물건을 다른 사람과 공유하지 않도록 합니다. 청결 유지, 집안과 아이가 자주 만지는 물건들을 자주 소독합니다. 특히 장난감이나 식기류는 끓는 물에 소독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외출 자제, 유행 시기에는 사람이 많은 장소를 피하고 외출을 최소화합니다. 전문가 조언 백신 접종, 현재 수족구병 예방 백신은 없지만 다른 바이러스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권장되는 백신을 제때 맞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양 섭취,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 균형 잡힌 식사를 하도록 하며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많이 섭취하게 합니다. 면역력 강화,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을 통해 아이의 면역 체계를 강화합니다. 조기 발견과 치료, 아이가 수족구병 초기 증상을 보일 때 빠르게 의료기관을 방문하여 진단을 받고 적절한 치료를 받도록 합니다. 교육, 부모들은 아이에게 올바른 손 씻기 방법과 개인위생의 중요성을 교육하여 스스로 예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전문가들은 수족구병 예방을 위해 일상생활에서의 청결 유지와 위생관리가 필수적이라고 강조합니다. 또한 아이의 면역력을 높이는 다양한 방법을 통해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족구병에 걸린 아이의 치료와 회복은 주로 증상 완화를 목표로 합니다. 바이러스성 질환이므로 특별한 치료제가 없지만 적절한 관리와 돌봄을 통해 아이가 빨리 회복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병원 치료와 가정치료 방법에서의 진단과 처방, 수족구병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여 정확한 진단을 받고 필요시 진통제나 해열제 등의 처방을 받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 탈수를 방지하기 위해 물, 이온 음료, 수프 등을 자주 제공하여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게 합니다. 통증 완화, 입안의 궤양 때문에 음식을 먹기 어려워할 경우 차가운 음식을 제공하거나 의사가 처방한 진통제를 사용하여 통증을 완화합니다. 연한 음식 섭취, 자극적이지 않고 부드러운 음식을 제공하여 아이가 먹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합니다. 예를 들어 미음퓨레, 젤리 등이 좋습니다. 청결 유지, 아이의 손과 얼굴을 자주 닦아주고 물집이 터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감염 부위는 깨끗하게 유지하여 이 차 감염을 예방합니다. 회복을 돕는 생활습관, 충분한 휴식, 아이가 충분히 쉴 수 있도록 도와주고 몸이 회복될 때까지 무리한 활동을 피합니다.
균형 잡힌 영양 섭취, 면역력 강화를 위해 다양한 영양소가 포함된 음식을 섭취하도록 합니다. 긍정적인 환경 조성, 아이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편안하고 안정된 환경을 제공합니다. 서서히 일상 복귀, 아이가 완전히 회복된 후에도 서서히 일상생활로 돌아가도록 하여 과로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수족구병에 걸린 아이의 회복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부모의 세심한 돌봄과 배려입니다. 아이가 충분히 휴식하고 적절한 영양을 섭취하며 스트레스 없이 회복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아이가 다시 건강한 생활로 복귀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이 필요합니다.